자, 안녕하십니까, 유희왕팀입니다. 오늘은 그냥 이 렉스 고드윈의 형 루드고와 그냥 duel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기가 막히는 장면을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렉스 고드윈과의 그 duel, 엄청난 콤비네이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렉스 고드윈과의 duel입니다.
光の意志の洗礼を。
루드고와의 duel.
デュエル。
자, 카드를 뽑아줍니다. 일단 draw를 해줍니다. 패가 좋게 나왔죠. 일단은 카드를 발동해서 튜너 몬스터 한 장을 가져와줍니다. 이어서 카드 3장을 세트하고 몬스터 한 마리를 소환을 해줍니다. 자, 이대로 턴을 end하겠습니다.
存分にかかってくるがいい。私のターン。
자, 루드고의 턴 draw 해줍니다.
ドロー。いいだろう。手札から魔法発動。
자, 배에서 필드 마법을 가져오는 마법 카드 한 장을 발동. 필드 마법을 가져오죠.
フィールド魔法スパイダーウェブを発動。
자, 필드 마법
この蜘蛛の糸からもう逃げられんぞ。
스파이더 웹을 발동하는 루드거.
カードを伏せる。
이어서 카드를 세트하는 루드거.
お前のターンだ。
자, 내 턴입니다. draw를 해줍니다. 자, 한 턴이 지났죠. 여기다 한 장을 엎어두고요. 이거를 엎어둡니다. 이어서 배틀입니다. 이 카드로 공격을 해줍니다.
ねえ、
자, 데미지를 입는 루드거.
ただの強がりか。
저는 이대로 턴을 end하겠습니다.
すぐに行かせてやる。私のターン。
자, 루드거의 턴입니다.
ドロー。
draw하는 루드거.
世界の歴史に輝かしい1ページを永続トラップ。縛られし神への祭壇を発動。
자, 재단을 발동한 루드거. 이 카드는 카운터가 4개가 모이면 지박신을 소환할 수 있죠. 이어서 이 재단의 효과로 카운터 하나를 늘려줍니다.
カードをセット。
카드를 세트하는 루드거.
お前のターンだ。
자, 내 턴입니다. 자, draw를 해줍니다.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가 뽑혔네요. 자, 이 카드가 도착했죠. 저는 질풍의 게일을 특수 소환을 하겠습니다. 이어서 질풍의 게일과 검은 창의 블래스트를 튜닝!
강림합니다. Ancient Fairy Dragon! 자, 이어서 Ancient Fairy Dragon의 효과를 발동. 필드 마법을 파괴하고
何？
1000 life point를 회복을 해줍니다. 이어서 전 턴을 end하겠습니다.
存分にかかってくるがいい。私のターン。ドロー。
자, 루드거의 턴. 자, 지박신 그거의 카운터로 카운터를 하나 늘릴 수 있죠.
効果。手札から魔法発動。
자, 죽은 자의 소생 금지 카드를 발동하는 루드거.
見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자, 특수소환을 해보지만 저에게는 강제 탈출 장치가 있다는 거. 자, 이 카드를 다시 제 패로 돌려줍니다.
我がしもべ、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이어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상대 루드거.
さあ戦いよ。砕けよ、モンスターの攻撃を受けよ。
자, 몬스터로 공격을 해오지만 제게는 응 허수아비가 있다는 거. 이 카드의 공격을 막아주고요. 자, 이대로 턴을 end하는 루드거.
お前のターンだ。
아이템입니다. draw를 해줍니다. 레벨 스틸러가 뽑혔네요. 일단은 이 카드를 소환을 하겠습니다. 이어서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를 발동. 저는 질풍의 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이어서 Ancient Fairy Dragon의 효과로 한 턴에 한 번만 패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죠. 레벨 4 이하에. 대신 이 턴 공격은 하지 못하죠. 자, 저는 이걸로 레벨 8이 갖춰졌으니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불러줍니다. 강림합니다. 스타더스트 드래곤! 자, 이어서 battle입니다. Battle을 skip해야 되는 저죠. Ancient Fairy Dragon의 효과를 썼으니, 자, 지박신 카운터가 3개까지 올라가고
カードを伏せる。
카드를 세트하는 루드거.
お前のターンだ。
하지만 지박신을 소환한다 한들 파괴되죠. 왜냐면 필드 마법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저는 카드 한 장을 엎은 뒤 이대로 battle입니다. 스타더스트 드래곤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トラップ発動。
자, 이 카드는 모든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하는 카드. 저는 이대로 턴을 end하겠습니다.
存分にかかってくるがいい。私のターン。
자, 루드거의 턴 draw 해줍니다.
ドロー。
자, 지박신 카운터가 4개까지 쌓였으니 지박신이 소환돼야 되겠지만 필드 마법이 없으니 발동할 수가 없죠.
カードをセット。お前のターンだ。
자, 제 턴입니다. 자, draw 해줍니다. 희생양이 뽑혔네요. 저는 이 카드를 공격 표시, 이 카드도 공격 표시. 그리고 묘지에 무슨 몬스터가 있나 볼까요? 딱히 쓸만한 몬스터는 없는 것 같네요. 이대로 배틀입니다. 일단 Ancient Fairy Dragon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効果リバースカードだ。トラップ発動。
자, 미러포스를 발동해보지만 제게는 여러분 스타더스트 드래곤이 있다는 사실, 이 카드 효과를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릴리즈해서 무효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격은 먹혀 들어가죠. 몬스터는 파괴되고 end phase 시 스타더스트는 그 효과로 다시 필드로 돌아와 줍니다. 자, 돌아오는 스타더스트.
すぐに行かせてやる。私のターン。
자, 루드거의 턴 draw 해줍니다.
ドロー。
자, 지박신의 카운터가 쌓였지만
時は来た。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永続トラップ発動。
자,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로 몬스터 한 마리를 불러오는 루드거.
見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バトルをひねりつぶせ。
이대로 배틀입니다.
モンスターで攻撃。
자, 몬스터를 공격을 하게 놔둬줍니다. 수비력이 높죠. 데미지를 받는 루드거. 자, 이대로 턴을 엔드하는 루드거. 좋습니다. 원펀이 뽑혔네요. 하지만 제게는 아직 그 카드가 없죠. 몬스터 카드가 패였기 때문에 일단
目障りだ。手札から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 카드를 발동하려 했는데 상대도 카드 효과를 발동하네요.
効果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루드거도 이 효과를 발동을 해줍니다. 카드 한 장을 draw하네요. 자, 이대로 배틀입니다. 저는 스타더스트 드래곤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悪くない。
자, 루드거의 life는 순식간에 4800까지 떨어지고 이어서 Ancient Fairy Dragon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자, 저는 이대로 턴을 end하겠습니다.
手こずらせる。私のターン。ドロー。
자, 루드거의 턴.
いいだろう。手札から速攻魔法発動。
자, 마법카드 사이클론을 발동하는 상대방. 자, 파괴하게 됐습니다. 자, 지박신 카운터로 발동을 하려 하지만,
モンスターをセット。
자, 필드 마법이 없거든요, 루드거는.
ねえ、ターンエンド。
자, 대턴입니다. 드로우 해줍니다. 자, 원펀을 발동합니다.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버리고 덱에서 레벨 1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을 해줍니다. 이어서 바로 싱크로 소환을 해줍니다. 제가 부를 카드는 블랙 페더 드래곤을 부르겠습니다. 블랙 페더 드래곤. 이어서 배틀입니다. 스타더스트 드래곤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자, 몬스터는 파괴되고 이어서 블랙 페더 드래곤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자, 블랙 페더 드래곤의 직공을 받는,
リバースカードだ。トラップ発動。
자, 여기서 함정카드 효과를 발동을 해보지만 저기는 상대의 함정카드 무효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죠. 이 카드 효과를 무효를 하고 블랙 페더 드래곤의 효과로 공격으로 루드가의 라이프는 순식간에 빵이 되죠. 그리고 저의 승리.
おう、なんという心の闇。
자, 루드가 쓰러집니다. 이렇게 이겨봤습니다. 자, 이상 유희왕TV였고요. 여러분이 제 새로운 컨텐츠를 개발을 했는데 누구 vs 누구 말고 제가 이렇게 1대1로 이제부터 듀얼을 할 겁니다. 1대 듀얼을 할 건데 누구랑 싸우는 걸 보고 싶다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누구랑 싸우는 영상을 직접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희왕TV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Thank you!